안녕하세요, 쵸옐입니다. 실시간 켰어요. 반모요? 잠시만요. 구독자가 2명? 반모는 안 받고 있어요. 쉘쁨님 안녕하세요. 반모 받냐고요? 구독자가 <gasps> 10만 명? 당연히 받죠. 웅웅, 나도 13녀야. 해렴님, 제가 잠깐 이상했나봐요. 죄송해요. 다시 반모 받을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13녀야. 잘 지내보자. 예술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실시간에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벤트를 할 건데 물건 좀 가지고 올게요. 그렇게 쵸옐이는 물건을 가지고 오는 도중에 해킹을 당했는데,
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아, 맞다. 아까부터 실시간 하고 있었지? 미안해. 율댕님 안녕하세요. 반모 안 받아요. 아, 나 맞다. 반모 받았지? 미안해. 목소리는 갑자기 이러네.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하하하.
그렇게 해킹범은 맞춤법 지적까지 한다.
안녕하세요, 오드님. 근데 맞춤법 좀 고쳐주시겠어요? 지금도 또 그러시네. 루나님, 아니, 루나야, 우리가 원래 실친이었다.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니, 죄송합니다.
구독자가 10만 명인 쉘쁨이 저격을 해서 해킹범은 많은 사람들에게 악플을 받고 있다. 그렇게 해킹범은 잡혔고 원상복귀로 유튜브는 돌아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감사해요. 해킹범 드디어 잡았어요. 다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모두에게 선물을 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각자 컴퓨터 2대씩은 제가 드릴게요. 아, 휴대폰도 드릴게요. 돈이 많긴 한데 어쨌든 톡디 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니까 톡디 주시고, 그럼 저는 이만 끄도록 할게요. 안녕!